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국가대표 탤런트 손호균입니다. 불가에서는 인연이라는 것이 억겁의 연을 거쳐야지 인연이 만들어진다고 생각합니다. 우리가 색소폰 음악에, 색소폰 연주에 하나된 자발적 성향에 의해서 우리 마스터 클래스 1기로 우리 동기분들과의 만남의 인연은 그만큼 정말 소중하다라고 생각합니다. 또 제가 전체에 대해 반장의 소임을 맡았습니다. 부족하지만은 열심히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이 선택하신 한석희 쌤, 제가 만나본 한석희 쌤은 정말 진솔하고 성실하고 또 전문적이고 너무나 이 색소폰에 대해서 열의를 가지신 쌤이라고 생각합니다. 절대 여러분들을 실망시키지 않을 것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1학년, 2학년, 3학년, 4학년 아니면 이 마스터 클래스가 노인대학까지 있다라고 하면은 노인대학까지 열심히 열심히 한번 해볼 생각입니다. 여러분들도 소개 목적을 달성하시면서 저와 손잡고서 우리 열심히 한번 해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조만간 다시 만날 날을 기다리면서 여기서 인사를 대신하겠습니다. 한석희의 마스터 클래스 동기생 여러분, 화이팅! 충성!
Play it, play it, play it like you mean it. 1, 2, 3, 4.
네, 안녕하십니까. 1학년, 2학년 여러분님들. 새로운 신학기, 우리 이제 1학년 분들은 2학년으로, 그리고 2학년 분들은 3학년으로 올라가시는 그 과정에 대한 부분들을 제가 예전에 유튜브를 통해서 여러분들께 조금씩 이렇게 보여드리고 있고, 아마 보시는 분들도 계실 거고, 혹시 아직 못 보신 분들도 있으실까봐 제가 영상으로 또 이렇게 또 준비를 또 했습니다. 자, 여러분들께서 이제 같은 마음이실 겁니다. 아무래도 지금은 아마 1학년 분들 같은 경우에는 2학년 과정이 어떻게 진행이 될까, 그리고 2학년 분들은 3학년 과정이 어떻게 될까, 자, 여러 가지 아마 또 궁금증들도 많으실 거고, 또 많은 기대와 그리고 또 걱정스러운 또 마음을 또 가지고 계실 것도 같습니다. 아무래도 이제 다음 학년으로 올라간다는 좀 새로운 또 이제 도전과, 그리고 여러분들께서 이제 마음을 조금은 더 잡아주셔야 할 때이기 때문에 제가 여러분들께 이제 구체적으로 이제 어떤 다음 과정에 관한 부분들을 제가 또 설명을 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1학년 분들 같은 경우에는 차근차근 한 단계씩 올라가시는 그 과정이라고 보시면 되는데, 자, 지금 이제 많은 분들이 1학년으로 현재 모집이 지금 현재 진행이 되고 있고요. 2학년 과정에서는 우리 1학년에 배우셨던 자, bending과 그리고 칼톤, 그리고 우리 여러 가지 크레센도, 디크레센도, 그리고 이제 박자 부분, 내가 특히나 박자, 박자에서 많은 어려움이 있는 분들이 아마 거의 대부분이실 겁니다. 우리 제 곡을 수업했을 때 제가 여러분들께 좀 박자에 몇 가지 좀 말씀드렸던 부분들이 조금 있으시죠. 자, 근데 2학년 같은 경우에는 이제 박자 부분을 조금 더 이제 좀 타이트하게 우리가 교재라든지 그리고 우리의 교재에 맞춰서 이제 타이트하게 조금 진행이 되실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께서 기본적으로 내가 악보를 딱 이렇게 곡을 딱 받았었을 때 대부분의 분들이 노래를 알고 있는 노래를 위주로 조금 진행이 되시죠. 물론 지금까지는 반주기를 보시고 내가 이렇게 운지를 잡아 오셨고, 그리고 그 반주기에 의해서 내가 연주는 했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교재를 한다든지 아니면 내가 새로운 뭐 다른 곡을 딱 받았었을 때 아무래도 이제 어려움들을 조금 많이 호소하시는 분들이 많이 있습니다. 자, 지금은 우리가 1학년 과정, 이걸 기본적인 테크닉들을 이제 익혀 오셨던 단계시고, 자, 2학년 과정에서는 그 부분을 여러분들께서 이제 활짝 필 수 있게 이제 그거를 곡에다가 접목을 시키면서 또 나가시는 부분들이 2학년에서는 기다리고 있으시고요. 그리고 서브톤. 자, 우리 테너 하시는 분들도 그리고 알토 하시는 분들도 아마 여러분들 제 방송 보셨던 분들은 아실 겁니다. 자, 짧은 시간에 저희 학원생분들 이제 보시면은 이제 색소폰 시작하신 지 4개월 되신 우리의 지금 현재 공부하고 계시는 우리 지금 우리 학년에 계시는 분 이제 여러분들 아실 겁니다. 자, 짧은 시간에도 이제 빠르게 이제 bending이나 뭐 칼톤이나 그다음 서브톤까지도 여러분께서 이제 하실 수 있는 부분. 자, 그것도 역시 기초부터 차근차근 올라가시는 부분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여러분께서 이제 가능하시면 제가 이제 신곡들, 그리고 여러분들 좋아하시는 트로트도 이제 포함이시고요. 그리고 2학년 같은 경우에는 이제 최종 이제 완성된 부분들을 여러분께서 이제 조금씩 만들어 가셔야 될 때라고 보셔야 됩니다. 자, 일단 2학년 과정에서는 여러분께서 이제 과제 제출에 대한 부담이 있으신 분들은 크게 부담 안 계셔도 될 겁니다. 자, 2학년부터는 여러분들께서 이제 완성이 돼 있던 가장 내가 자신 있는 곡들, 자, 곡을 많이 하시니까 아무래도 그 곡들 중에 내가 가장 자신 있는 곡을 이제 졸업작품으로 내어주신다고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고, 자, 그리고 여러분들께서 이제 가장 조금 더 신경을 쓰셔야 되는 거는 곡에다가 접목을 시켜 나가시는 부분들을 가장 우선으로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3학년 분들, 이제 2학년에서 3학년으로 올라오시는, 자, 지금 분위기 요즘 너무 좋으시죠? 자, 아무래도 이제 어려운 부분 있으시면 같이 어려운 부분들도 같이 나누기도 하시고, 그리고 또 재밌는 부분 있으시면은 또 재밌게 또 이제 재밌는 글이나 영상들을 올려주시면서 이제 조금 이제 활동도 많이 해주시고, 그리고 이제 무엇보다 우리 과거와 현재가 만났던 가장 역사적인 또 우리 또 반이기도 하셔서 제가 무엇보다 또 기억에 많이 남고, 그리고 이번 3학년 분들은 제가 정말 기대가 정말 많이 됩니다. 이게 제가 빈말로 하시는 얘기가 아니고 다 정말 열심히 하시는 분들이 이제 정말 또 모이고 모이고 추리고 추려서 지금 현재 2학년, 3학년을 준비하고 계시는데, 자, 우리 정교 반장님, 우리 탤런트 손우규님을 필두로 해서 이제 아마 이제 봄 되면은 이제 여러분들과 또 한번 또 즐거운 또 모임의 자리도 한번 만들 건데, 자, 그거는 1, 2학년 공통으로 이제 다 같이 한번 모여서 우리 공도 한번 차고 고기도 한번 구워 먹고 또 연주도 한번 할 수 있는 자리 꼭 한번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3학년 분들 같은 경우에는 제가 여러분들께 미리 이제 곡에 대한 부분들도 이제 좀 말씀을 드리고, 자, 물론 난이도를 제가 체크를 해야 되고, 그리고 후보곡 중에 한 곡입니다. 여러분들께서 이제 나는 이런 곡이 싫다, 아니면 여러분께서 또 신청곡이 또 있으시면은 제가 또 그 곡들로 또 진행을 해 나갈 예정이고, 자, 아마 저번 분기에 우리 2학년, 현재 2학년 분들은 아실 겁니다. 제가 저번 분기에 모집을 할 때 아마 몸이 안 좋아서 일주일 동안 입원을 했던 적이 있었죠. 아픈 와중에도 이렇게 합심을 해서 지금 현재 2학년 멋지게 또 2.5반과 함께 자, 수업을 하고 있으신데, 자, 이번에는 제가 3학년을 멈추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가능하시면 우리 2학년 분들 모두 다 올라오시고, 그리고 혹시나 여러분들께서 우려하시는 분들 있지 않습니까? 내가 3학년 가지고 도저히 못 따라갈 것 같아 생각하시는 분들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충분히 자, 난이도도 여쭈어보고, 그리고 여러분께서 원하시는 신청곡들로, 그리고 멋진 애드립이 있고, 그리고 우리가 1, 2학년 때 배우셨던 부분에 이어서 이제 충분히 이제 여러분들께서 조금씩 이제 무르익어 가시는 단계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걱정 안 하셔도 되고, 그리고 연습이 조금 안 되신다 하시더라도, 그리고 내가 완벽하게 하려고 생각을 하시면서 그때부터 스트레스를 받게 되십니다. 스트레스 받지 마시고, 지금 여러분들께서 이만큼 올라오시면 여러분들 주위의 분들은 아직까지 바닥에서 헤매고 있습니다. 지금은 내가 이거를 완벽하게 한다라고 이제 생각을 하시지만 이만큼 동안 잘할래라고 생각하시면은 이거를 기대치를 생각을 하시면 처음부터 이제 지치기 쉽습니다. 자, 하지만 저와 함께 수업을 하시면서 여러분께서 서서히 올라오시면 어느 순간부터 여러분들 이 정도에 와 계시거든요. 충분히 여러분께서 앞서 나가시고 있고, 여러분께서 걱정하신 거 그 이상으로 여러분 충분히 잘해 주시고 있습니다. 자, 3학년 과정에서는 여러분들이 깜짝 놀라실 이제 그런 곡들과, 그리고 정말 멋지게, 정말 난이도는 2학년과 3학년은 당연히 틀리시죠. 자, 하지만 여러분들께서 이제 포기만 하지 않으신다면 충분히 누구라도 올라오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연습이 조금 안 되시더라도 어차피 마스터 클래스는 여러분께서 언제든지 계속 보실 수가 있기 때문에 충분히 여러분들께 반복적인 연습과 그리고 반복적인 수업으로 이제 3학년을 또 준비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영상 뒤에 여러분께 이제 자세한 커리큘럼 우리 유튜브에도 올려드렸지만 제가 뮤직비디오 한번 또 띄워드려 볼 테니까 여러분들 이제 그 부분 이제 참조하시고, 자, 그리고 1, 2학년 분의 특별한 혜택이 있습니다. 자, 지금까지 제가 우리 앞에 수업을 하셨던 1학년, 2학년 분들 같은 경우에는 제가 이런 이벤트를 준비를 못했습니다. 그때는 제가 이런 부분들을 생각을 좀 못했습니다. 하지만 지금은 우리 저와 함께 하셨던 분들 너무 소중하신 분들이시고, 그리고 여러분께 조금이라도 혜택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그 이름은 짠! 내 친구를 소개해줘 라는 부분입니다. 내 주위에 색소폰을 지금 분명히 이제 연습은 하시는데 배움의 도움이 없이 이 방송을 보고 있는 우리 마스터클래스 1, 2학년 분들은 충분히 저와 함께 수업을 하시면서 어느 정도 실력은 올라가고 있습니다. 하지만 내 주위의 분들 아직까지 이 마스터클래스를 아직은 잘 모르시기 때문에 아직은 도전을 못 하시는 분들이 분명히 계실 것 같습니다. 발벗고 소개해 주시면 너무 좋겠지만 그거는 아니시더라도 여러분께서 이제 한두 마디라도 이렇게 소개를 해 주시면, 만약에 예를 들어서 우리 손호균 반장님이 내 친구를 한 명 데리고 왔다. 자, 그러면 이제 제가 그 이제 함께 오신 분과 자 5만 원의 할인을 좀 진행을 하려고 생각 중입니다. 총 4분을 모시고 오시면 이제 4분에 대한 부분이 여러분들께서 이제 정말 많은 혜택을 또 보실 수 있으시죠. 자, 그러면 4분이시면 나는 무료로 이제 다음 학년을 수업을 준비하시는 부분이 있으시기 때문에 여러분께서 많이 모시고 오실수록, 자, 그리고 여러분께서 많은 소개를 해주실수록 저희 마스터 클래스와 그리고 함께 공부하시는 분들과 또 함께 돈독하게 또 실력이 또 일취월장 되시는 부분들도 있으실 것 같습니다. 자, 여러분들께서 이제 그 부분 참조해 주시고 많은 분들 소개해 주시고, 그리고 저희 마스터 클래스도 많은 분들과 함께 앞으로 5기, 6기, 7기 이제 나중에는 정말 100기가 넘는 많은 분들과 함께 또 이제 친목 모임도 하시고 이제 크게 되실 수 있는 저희 마스터 클래스가 될 수 있도록 저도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현재 우리 1학년과 2학년 분들께서는 1학년 분들은 2학년의 사이트, 2학년 분들은 3학년의 사이트, 카카오톡 그리고 밴드를 또 준비를 해야 되기 때문에 1월 25일까지 최종 등록을 좀 완료를 해주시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자, 1월 25일까지 최종 등록 부탁드리고, 자, 여러분들께 이제 한 번 더 말씀드리는 내 친구를 소개해줘. 자, 여러분들 많은 혜택 기다리고 있으시니까 많은 분들과 함께 우리 새로운 마스터 클래스 그리고 새로운 학년에서 인사 뵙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 수업 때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